안녕하세요. 온누리 다문화 평생교육원 안산의 발표를 맡게 된 유경입니다. 저희 온누리 다문화 평생교육원 안산은 이천십육 년 유월 일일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까지는 안산시 외국인 주민 한국교육 위탁기관으로 선정되었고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올해까지는 경기도 다문화가족 동아리 모임 활성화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어, 먼저 안산시 외국인 주민 한국교육 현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어, 여기 나온 통계치는 안산시 한국어 어, 교실에 대한 통계치고요. 이외에, 이, 이외에 저희 자체적으로 있었던 한국어 교실에 대해서는 예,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천십칠 년에는 이백십이 명, 이천십팔 년에는 오백십이 명, 이천십구 년에는 사백오 명이 저희 온누리 M센터에서 한국어를 공부하셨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부터는 저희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어, 그 수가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어, 백팔십오 명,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해서 팔십이 명이 현재 온누리 M센터, 온누리 다문화 평생교육원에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계십니다. 경기도 다문화 가족 동아리 모임 교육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토요 바이올린반, 토요 기타반, 토요 탁구 교실을 통해서, 어, 백이 명이 이곳에서 취미활동과 여러 가지 특기정성 활동을 하셨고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토요 바이올린반, 한국문화체험반을 통해서 사십일 명이 수강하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은 어, 동일하게 코로나로 인해서 그 수가 반으로 줄어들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네일아트반과 내리사랑반, 커피 바리스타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에 온누리 다문화 평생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교육 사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이천이십일 년 안산 온누리 다문화 평생교육원의 교육 사역은 어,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어 교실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토픽 시험 대비반입니다. 그리고 동아리 모임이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한국어 교실은 음, 저희 안산시에서 거주하고 있거나 혹은 안산시에서 근무하고 계신 외국인 주민을 위한 한국어 교육과정으로요. 어, 수금 초급 일 다시 일 반, 일요 초급 일 다시 일 반, 일요 초급 일 다시 이 반, 금요 초급 이 다시 일 반 네 개 과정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잠깐 수업 사진을 갖다 설명드릴 텐데요. 저희가 웹엑스라는 온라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수강생들과 함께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강사분들이 정성스럽게 피피티를 마련해 주시고 저희 수강생분들은 핸드폰이나 어, 노트북, 컴퓨터를 이용해서 저희 어, 수업 교실에 개인룸이라고 하는데요. 그곳에 접속해서 같이 수업을 듣습니다. 어, 지금 수업 사진은 초급, 음, 수급 초급 일 다시 일이고요. 어, 저희가 쓰는 교재는 음, 사회통합 거-, 과정 교재인 한국어 한국문화입니다. 저희, 어, 한국에 온 이주민들은 대부분 안정적인 비자를 얻고 싶어 하시고요. 그래서 비자를 갱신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 실, 저희들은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자, 어, 사회통합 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어, 선생님이 마련해 주신 피피티 과정인데요. 피피티인데요. 보시다시피, 어, 기초 발음 교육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저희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장점이 뭐냐면 이런 피피티를 상세하고 흥미롭게 마련해서, 어, 수강생들과 함께 직접 소통을 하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실시간으로 수강생들의 질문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수강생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음을 들어보고 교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 이 웹엑스 프로그램과 연동될 수 있는 전자펜과 전자칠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첨삭 지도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어, 저희, 어, 강사분께서, 어, 동영상을 하나 마련해서 수업 중에 같이 시청자, 어, 수강생분들하고 같이 시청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이때는 그 봄처녀 오셨네라는 노래를 같이, 어, 들어보고 같이 불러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저희가 웹엑스라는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을 이용해서도 주중에 수업을 같이 음, 공유하고 있는데요. 어, 보시면 수급 초급 일 다시 일 반에는 지금 선생님께서 민수 씨의 주말이라는 한글 어, 장문을 갖다 길게 써주셨습니다. 이 선생님의 장문을 토대로 해서 각각의 수강생들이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짧게 혹은 길게 자신의 이야기를, 자신의 하루 일과를 어, 보내줍니다. 이렇게 주중에 음, 카카오톡을 이용해서도 음, 저희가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토픽 시험 대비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토픽 시험 대비반은 각 지역 온누리 M센터 지체를 위한 토픽 시험 대비반이고요. 어, 매주 일요일 어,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듣기, 읽기, 어휘, 모의 시험의 각각 영역의 전문 선생님들이 어, 강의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토픽 이 반의 경우는 어휘 대신에 쓰기 전문 선생님께서 음, 강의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토픽 시험반, 토픽 시험 대비반 강의 모습입니다. 지금은 읽기 선생님께서 어, 읽기 본문의 첨삭 지도를 하시면서 강의 중이십니다. 네, 어휘 수업 모습이고요. 어, 어휘망, 어, 그물망이라고 하죠. 그래서 각 어휘를 어, 연관성 있는 어휘들과 함께 연결해서 어휘 수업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어, 쓰기 수업입니다. 어, 쓰기 선생님께서 어, 교재에 있는 쓰기 본문을 음, 첨삭하셨고요. 보시다시피 전자펜을 이용해서 어떠한 그 연결어들이 중요한가, 그리고 어떻게 연결하면 좋은지 설명하고 계십니다. 어, 온라인 수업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저희가 온라인 수업을 해보니까 온라인 수업이 어, 단점뿐만 아니라 장점도 꽤 많더라고요. 장점으로는 다양한 시각적 효과로서 흥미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피피티를 잘 어, 마련해 주시면 어, 수강생들이 오히려 그 대면 수업보다도 더 풍부한 시각 자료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면은 그 피피티 제작에 드는 교사의 노력과 품이 음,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재를 넘어서 다른 매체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중간에 동영상을 볼 수도 있고요. 혹은 인터넷을 갖다가 직접 연결해서 사이트를 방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매체를 이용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단점으로는 인터넷 사정이라는 것이 있어서 음, 만약에 인터넷이 끊기거나 혹은 웹엑스 같은 그런 웹 회사의 그, 음, 사용 시간이 음, 단절되거나 그러면은 어, 갑자기 수업이 단절되는 그러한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사와 학습자의 의사소통 빈도가 높아집니다. 어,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면은 카카오톡을 이용하게 되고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수업 이외의 시간에도 서로 의사소통을 하면서 어, 숙제를 공유하고 그리고 음, 과제를 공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음, 이것의 단점이라면 교사분께서 수업 시간 이외에 다른 수업들을 갖다가 같이 참여해 주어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장점은 어디서든 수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저희 수강생분 중 한 분은 어, 길거리에 걸어가시면서 수업을 들으시더라고요. 네, 급히 어디 가실 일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음, 단점은 대면 수업의 친밀함이라든가 혹은 즉각성이 부족합니다. 예, 즉각적으로 어, 대답을 해줘야 되는 말들 혹은 발음을 교정한다든가 혹은 쓰기 수업 같은 경우는 온라인 수업이 음, 약간 음, 제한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동아리 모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아리 모임은 경기도 다문화 가정을 위한 취미와 직업 체험 프로그램이고요. 어, 저희 첫 번째 동아리 모임은 네일 아트반입니다. 매주 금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에 진행되고 네일 아트를 이용한 다문화 가족의 취미생활, 그리고 이 취미생활을 통해서 자신의 적성을 발견하고 재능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을 위한 기초훈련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동아리는 커피 바리스타반입니다. 매주 토요일 날 어, 네 시, 음, 음, 두 시 삼십 분부터 어, 세 시 삼십 분까지 음, 한 시간 동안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커피 바리스타반을 이용한 다문화 가정의 취미 활동과 그리고 적성과 재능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어, 커피 바리스타반의 최종 목적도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인데요. 이를 위해서 실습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한 어, 시험 대비 이론 수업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동아리 모임은 내리사랑반입니다. 매주 일요일 날 한 시부터 어, 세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이루어지고 있고요. 다문화 가정의 부모를 위한 교육입니다. 어떻게 올바른 자녀를 교육할 수 있는지, 그리고 다문화 가정 자녀와 함께 어, 어떻게 서로의 음, 사랑과 화목을 이루는 가정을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어, 다문화 가족 동아리 모임 포스터를 잠깐 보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저희 이주민을 위한 온라인 한국어 교육을 위한 유용한 사이트를 잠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가장 일반적인 것이 국립국어원의 사이트고요. 여기에는 어, 교수학습센터가 있어서 어, 아주 방대한 양의 학습 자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리세종학당, 다누리 배움터, 중앙다문화교육센터는 이주민들이 들어가서 쉽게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고 또한 각국의 언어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하나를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음, 어떤 조사에 의하면 어, 한국어 중급 학습자의 말하기 오류 중에서 가장 높은 음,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어휘라고 합니다. 어휘 오류율과 문법 오류율을 어, 비교해 보건대 한 삼 대 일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휘 공부를 어, 잘할 수 있는 유용한 음, 앱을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누리 세종학당의 단어집인데요. 매일 새 단어 및 주제별 어휘 학습이 주어지고요. 초중급 어휘가 사천칠백여 개 등재되었습니다. 또한 어, 단어를 공부할 뿐만 아니라 단어 공부 후에는 게임을 이용해서 어휘를 복습할 수도 있습니다. 어, 초중급으로는 어휘 학습 앱이 있고요. 고급은 시사한국어 학습 앱이 있습니다. 잠깐 그 앱을 보시면요. 이렇게 하루에 다섯 개씩 새로운 어, 단어들이 등재되고요. 그리고 이런 게임을 통해서 그 단어들을 갖다가 어, 장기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한 음, 보시면은 누리세종학당의 앱인데요. 여기 누리세종학당에는 어, 웹 드라마라고 잘, 찌어, 잘 짜여진 대본을 갖고 있는 한국어 학습 드라마, 그리고 한국의 명소를 갖다 소개하는 여행이라는 사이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팝을 이용한 한국어 학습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대면 수업을 할 수 없는 그런 수업들도 진행되고 있을, 있습니다. 또한 온누리 세종학당에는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라든가 러시아어, 베트남어, 스페인어, 그다음 프랑스어, 중국어로도 예, 이용 가능하십니다. 아, 저희 이주민이라는 선교는 한 알의 쌀을 키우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알의 쌀을 키우기 위해서 농부는 여든여덟 번의 손길을 주어야 하고요. 여든, 여든여덟 번의 발길을 주어야 합니다. 그와 같이 이주민 한 사람을 키우기 위해서 저희들은 어, 여든여덟 번 혹은 그 이상의 노력과 정성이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온누리 다문화 평생교육원은 가장 기초가 되는 어, 한국어 서비스 사업, 그 다음에 동아리 사업 그런 것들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육십 퍼센트는 온누리 M센터의 지체분들과 스태프분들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의 사역, 좀 더 깊이 들어간 사역은 각 예배 사역자분들과 어, 사역팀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음, 백 퍼센트를 이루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함께 이루어 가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